한 주간의 이슈가 되고 있는 혹은 이슈가 될 법한 누리꾼들의 기발한 상상력을 모아보는 시간. 안녕하세요, 도도한 뒷담화입니다. 지난주 정말 모처럼 기쁜 일이 있었습니다. 소말리아 해적에게 피랍됐던 삼 호 주얼리호를 우리 청해부대가 무사히 구출해낸 건데요. 인질이 있는데 너무 위험한 작전 아니었냐 뭐 이런 의견도 많지만 어찌됐건 사망자 없이 피랍됐던 선원들을 무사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했다는 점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고생하신 청해부대원들에게 진심 어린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네요. 어우, 모처럼 도도한 뒷담화 너무 훈훈한가? 이렇게만 끝맺으면 저도 너무 좋을 텐데 말이죠. 대체 왜 이렇게 절 착한 혜림이로 냅두지 않는지 모르겠어요. 왜 그러냐고요? 아, 그런 사람 있어요. 잔치상에 꼭 이 숟가락부터 들이밀려고 하는 치사한 사람요. 삼 호 주얼리호를 구해낸 아덴만 여명작전. 국민들이 와 하면서 박수치려고 하니까 바로 아덴만 어명으로 바꿔버리신 분 누구겠어요? 우리 엠비 각하죠. 피랍됐던 선원들을 구출했다는 속보를 굳이 엠비 각하가 직접 나와서 청해부대원들이 아니고 어, 내가, 내가 잘한 거라고, 내가 지하 벙커에서 일일이 보고받고 지시 다 해서 다 해서 그런 거라고 아주 깨방정을 떨어주신 겁니다. 음, 보통은 이럴 때요, 내가 잘한 게 아니라 다 수고한 부대원들 덕분이다 뭐 이러던데 역시 우리 엠비 각하 스타일 상상을 초월해요. 암요, 잔치상, 칭찬, 박수 엠비 각하에게 다 양보하셔야죠. 근데 얘기 들어보니까요, 이거 발표할 때도 난리도 아니었다면서요? 아우, 말도 마세요. 우리 엠비 각하 이거 내가 제일 먼저 발표할 거라고 언론들한테 보도 못하게 엠바고를 걸었다가 언론들은 또 오 분 먼저 하겠다고 하고 청와대는 또 그거 또 앞당기고 아주 이참에 스포트라이트 제대로 좀 받아보겠다고 체면이고 뭐고 언론이랑 아주 멱살 잡고 싸울 기세였다고 하더라고요. 아이고, 언론에서 좀 먼저 발표하면 어떻다고 그렇게 급하게 발표하고 그러니까 이런 실수도 하는 거예요. 음, 우리 엠비 각하께서요, 대국민 담화문 발표 때 삼 호 주리얼호를 구출해냈다고 그러셨다네요. 어머, 매일 보고받고 직접 지시하고 그러셨다더니 설마 그동안 어이 장관, 삼 호 주리얼호 어떻게 됐어? 안 되겠다. 오늘 새벽엔 무슨 일이 있어도 삼 호 주리얼호를 구출해내도록 해! 뭐 이러셨던 거 아니겠죠? 오, 왜 욕하고 그래요? 감격에 겨워서 너무 떨리면 이런 실수 하실 수도 있죠. 그죠, 가카? 응?
암튼 우리 가카가 이렇게 놀라운 아덴만 어명으로 삼 호 주리얼호를 구출해내고 김비서와 조중동을 비롯해 각종 언론에서 위대한 가카의 어명을 부르짖는데도 불구하고, 오, 이상하네요. 어째 국민들 분위기는 금세 세진 거예요. 이상하지? 왜 그럴까요? 음, 왜냐면요. 각하께서 지하벙커에서 이렇게 사건 발생 직후부터 매일매일 상황 체크를 하시며 언론을 위협하는 이 신속한 대국민 담화까지 하셨던 삼 호 주리얼호와는 달리 음, 두 달 가까이 지속되고 있는 구제역과 서민생활 파탄내고 있는 고물가, 경제난에는 좀처럼 아덴만 어명을 내려주지 않고 계시거든요. 가카, 그 삼 호 주리호인지 주리얼호인지 이제 충분히 다 들었으니까요. 이제 구제역에 피랍된 축산농민들, 생활고에 피랍된 서민들을 좀 구출해 주시면 안 되나요? 지하벙커에서 이런 건 매일매일 상황 체크 못해요? 각하께서 이렇게 삼 호, 삼 호 주리얼호만 무한 반복 재생하고 계시는 동안 물가고 전셋값은 천정부지로 치솟고 특히 구제역이요. 이제 경남까지도 끝내 뚫렸다고요? 살처분 가축수도 이백오십만 두가 넘어섰다고 합니다. 가카, 진짜 어쩌려고 이러세요? 이러다 축산농민들 다 죽는다니까요? 이런 와중에 방영되고 있는 미국산 쇠고기 씨에프 진짜 대단합니다. 자연 방목으로 깨끗하니까 미국산 쇠고기, 곡물 사료로 안전하니까 미국산 쇠고기. 어머, 근데 자연 방목인데 풀 안 뜯고 사료 먹이는 거? 어우, 미국산 쇠고기 참 희한하네. 아무튼 구제역 덕분에 요즘 값싸고 제일 좋은 미국산 쇠고기 아주 잘 팔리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어머, 덕분에 뿌듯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. 가카를 비롯해서 미국산 쇠고기 못 들여와서 안달난 분들 많으셨잖아요. 어, 그러고 보니까 문득 이분 떠오르는데요. 이분 요즘 뭐 하시나요? 미국산 쇠고기 들여오기에 장본인 정운천 전 농림부 장관 말이에요. 응? 아니 이게 뭔가요? 정운천 구제역 피해에도 국민성금 모금하자? 어, 뭐예요? 정운천 의원님. 이러니까 진짜 구제역 피해 농가들 안타까워하는 것 같잖아요. 사실은 미국산 쇠고기 잘 팔려서 아주 춤추고 싶으시면서. 그냥 솔직히 말하세요. 구제역 피해 줄 정부 예산 따윈 없으니까 니들끼리 서로 돕고 협력하세요. 뭐 이런 의미죠? 아니 왜 정부 여당한텐 국민이 봉이잖아. 남대문 불타도 국민성금 모금, 천안함 때도 국민성금 모금, 연평도도 국민성금 모금, 국군장병 발열조끼 주는데도 국민성금 모금, 거기에 구제역에도 국민성금 모금.
아니, 대체 세금은 어디다 두고 국민들 호주머니만 삥 뜯는 거냐고요? 아우, 어디다 쓰긴요. 사대강 삽질도 해야죠. 영부인 한식집도 뉴욕에 차려줘야죠. 형님 과메기산도 두둑히 챙겨줘야죠. 또 우리 가카 퇴임 후 사저 경호시설도 지어야죠. 얼마나 쓸 데가 많은데요. 가카에게 국민 세금이란 나 좋은 일에 쓰는 거, 이런 거거든요. 어, 그래? 억울하면 투표 잘 하시든가. 음. 근데 가카도 가카인데 말이죠. 요즘 가카의 이런 마인드 너무 똑같이 벤치마킹하고 있는 몹쓸 어린이가 있어서 아, 저 진짜 요즘 너무 걱정돼요. 이러니까 애들 앞에서는 기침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건데 말이죠. 이 사람 말이에요. 다섯 살 훈이. 주민투표도 자꾸 안 먹히고 말빨 안 서니까 이제는 공짜 치즈는 쥐더미에만 있는 거라며 무상급식 찬성하는 서울시민들을 단번에 공짜밥 구걸하는 쥐새끼 취급을 해버리신 건데요. 어머, 근데 이거 생각할수록 기분 나쁘네. 왜 하필 쥐예요? 하고 많은 동물 중에. 아, 진짜 어디서 쥐 취급이에요. 그쵸? 응? 암튼 서울시민들이 낸 세금으로 서울시민의 자녀들 밥 먹이는 게 무슨 문제냐라고 물으시는 분들 혹시 계신가요? 어우, 제가 말했잖아요. 세금은 뭐? 나 좋은 일에 쓰는 거. 우리 다섯 살 훈이 대통령 만들어줄 한강 예술점 사업, 홍보 사업 뭐 이런 거에 세금 빵빵 돌려야 되는데 애들 밥 먹이고 이럴 돈이 어딨어요. 안 되지, 안 되지. 그러니까 우리 세훈 씨가 이러잖아요. 내 팔뚝을 넣어서라도 무상급식을 막겠다. 아우, 애들 밥 먹는데 왜 팔뚝을 넣고 그래요. 지저분하게 쓰리. 그 팔뚝 백만 개 넣어도 무상급식 못 막으니까요. 괜히 애들 밥 갖고 이렇게 지지하게 이러지 마시고 올해 또 여름에 물난리 나고 그러면 뭐 언제 쓸 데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팔뚝은 그냥 놔두세요. 응? 아무튼 이번 한 주는 가카 도플갱어인 우리 다섯 살 훈이까지 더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 엠비 가카의 쥐존무상이 가장 빛난 때가 아닌가 싶네요. 쥐존무상이 뭐냐고요? 한 손엔 국민성금 모금으로 마련한 발울조끼를 곱게 쥐고 무상급식 뻥 차버리고, 그리고 구제역은 은근슬쩍 둥 돌려버리고, 언론 자유도 표현의 자유도 인권도 모조리 한 방에 보내버리는 이 시대 최고의 무림 쥐존, 우리 엠비 가카라는 거죠. 와우, 쥐존무상의 시대 진짜 딱 정남이 떨어지네요. 그죠? 그래도 누리꾼 여러분 절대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시고요. 쥐더 뒤에 공짜 치지 말고 진짜 쥐를 올려놓는 그날까지 도도한 뒷담화와 함께 쭉 달려보셔야죠. 그럼 도도한 뒷담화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